꼭 세게 말을 해야 됩니다. 수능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네, 백 퍼센트 나옵니다. 안 나온 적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너 사인 이엑스 썼던 거 있지? 수능에 나옵니다. t 치환하는 거 있지? 수능에 나옵니다. 나와요. 자, 나중에 보면 이제 이런저런 형태로 다. 근데 이게 문제 풀다 보면 나중에 동일한 개념들이 계속 반복된다는 걸 느낄 거야. 그래서 그 백 개가 너한테 딱 익숙해지면 아, 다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진짜야. 나중에 너가 저기 막판에 됐을 때는 일 번서부터 삼십 번까지, 이십이 번까지 올 때, 자, 일 번은 무슨 소리야, 이 번 무슨 소리야, 삼 번 무슨 소리야, 줄줄줄줄 얘기를 해줄 거야, 이게. 그러니까 오늘은 삼각함수가 토픽이니까 삼각함수 형태가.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활용 문제를 풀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삼각형을 풀 때에 어떻게 풀 거냐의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요. 삼각형을 푼다는 것은 뭐냐면 일부를 주고 일부를 주고 나머지는 안 가르쳐주고 나머지를 다 찾아내라. 이게 삼각형을 푼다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다 그 얘기겠지. 이제 삼각, 삼각함수의 활용이라는 것은 결국은 삼각형을 푼다는 얘기가 될 거야. 자, 첫 번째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삼분의 파이라고 있었어. 삼분의 파이라고 있었어. 육십 도라고 줘도 우린 삼분의 파이라고 생각을 된 겁니다. 근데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육이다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팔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삼각형을 다 풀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삼각형을 볼 때. 자, 첫 번째 뭘 봐야 되냐면 마주보는 변과 각이 있는가를 봐야 돼. 마주보는 변과 각이지. 얘도 알려줬고 얘도 알려줬지. 으아, 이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주보는 변과 각이 나왔을 경우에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요게 사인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보는 눈이 뭐여야 되냐면 사인 법칙을 외워가지고 소용이 있는 게 아니라 도대체 언제 쓰는지를 알고 써야 된다는 거야. 마주보는 각과 변의 관계 나오면 사인 법칙이에요. 왜 그런 것 같아? 여기가 육이야. 여기가 삼분의 파이야. 자, 여기서 중학교 성질을 갖자. 원주각은 어디를 가도 이 각도 변하지 않지. 맞지? 그럼 얘를 지름이 있는 곳으로 지나가도 이 각도는 변하지가 않지. 지름이 돼도. 근데 얘가 지름이 되면 여기 당연히 직각이 될 거 아니니, 그지? 그럼 요게 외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하면 이건 뭐가 되겠니? R이 되겠지. 이거분의 이것이 사인이 되겠지. 맞지? 응. 그럼 이 관계식이 떨어지는 거니까, 자, 요걸 조금 정리해서 이 알을 일로 보내고 얘를 일로 보내면 사인 삼분의 파이 분의 육은 이 알이다 라고 하는 식이 나옵니다. 요게 사인 법칙이에요. 그래서 삼각형의 요각을 A라고 하고 요 변의 길이를 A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지? 근데 얘랑 얘랑 알려줬다고 치자. 그럼 마주보는 각과 변이 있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야. 마주보는 각과 변이 있으면, 자, sin A분의 A는 이 알이다 라고 쓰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니? 당연히 뭐가 되겠어? sin B분의 B도 당연히 이 알이겠지? 그럼 sin C분의 C도 당연히 뭐겠어요? 이 알이겠죠. 이게 사인 법칙이다. 어, 근데 언제 쓰는 거야? 마주보는 각과 변일 때 쓰는 겁니다. 근데 이 각은 알려줬는데 이 각은 이 길이는 안 가르쳐줬어요. 그럼 자, 얘랑 얘랑을 알면 얘가 튀어나오는 거잖아. 이 세 개가 미지수인데 <coughs> 세 개가 미지수인데 그 중에 한 두 놈을 가르쳐줬으니까 나머지 한 놈이 아는 거 아니니, 그지? 근데 그렇다면 얘를 안 가르쳐준 상태에서 얘를 알려줬다 그러면 얘를 알려주면 얘도 아는 거 아니냐? 맞지? 그래서 자, 사인 법칙은 언제 쓰냐? 마주보는 각과 변이라고 그랬지? 두 번째 언제 쓰나? 외접원의 반지름이란 말이 나오면 아, 백 퍼센트 사인 법칙이에요. 외접원의 반지름이란 말이 나오면 그냥 사인 법칙 이렇게 써야 돼.
Y 제곱이 아니라 y제곱은 육이고 선생님한테
여기까지 됐을까? 음. 자, 사인 법칙을 쓸 줄 알고 조금만 연습할 수 있다 그러면, 근데 언제 쓰는지는 알아야 돼요. 마주보는 각과 변의 관계가 있을 때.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을까? 사인 법칙 어디서 들어는 봤지? 그래도 대충 어떻게든 보긴 봤잖아, 그지? 근데 언제 쓰는지를 몰라서 그렇지. 자, 마주보는 각과 변의 관계, 그 다음에 사인 반지름 나오면 이렇게 하는 거거든. 자, 근데 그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각을 육십 도라고 줬는데 여기가 사 도, 여기가 오예요. 그럼 마주보는 각과 변이 없잖아. 근데 반지름도 없어. 이때 쓰는 게 뭐지? 코사인 법칙이지.
그다음에 얘를
음. 코사인 법칙 외우자. 어, 근데 코사인 법칙 언제 쓰는지 알자. 삼각형이 나왔는데 사인 법칙 못 쓰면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쉽게 말해서 그래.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지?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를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사인 법칙이 아니면 코사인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코사인 법칙이 뭐냐? 자, 외우자. 요놈의 제곱은 왜 폼 잡고 앉아있을까? 피타고라스지 이거. 이거 피타고라스 쓰듯이 쓰세요. 얘가 빗변인 것처럼. 근데 요 빗변은 뭐? 각도의 마지막에 요, 요 각도 알려줬을 때야. 이건 뭐니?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지? 폼 잡고 있는 이유는 너 기억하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명색이 코사인 법칙인데 요게 코사인 법칙이에요. 여기까지 됐을까? 음, 자. 자, 일단 삼각함수 활용해서 일 번과 이 번은 알았어. 자, 넓이 구하는 문제, 뭐, 그거 뭐 이런 거는 그렇다 칩시다. 자, 근데 삼각함수 문제를 여기까지 알았는데 왜 응용 문제만 나오면 나는 왜 하나도 못 풀까? 왜 모르겠을까? 자, 여기 되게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어요. 세 번째, 뭘 잘 써야 되냐면 요거를 잘 못해요. 같은 각을 잘 두 번을 못 쓰는, 이래서 어려워집니다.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삼각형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세타라고 딱 하나 줘요. 뭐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이런 따위로 줍니다. 근데 얘들이 꼭 삼각형을 이렇게 잡아서 요것만 문제를 푸니까 안 되는 거예요.
y축을 정복하면
이 세타는 여기에도 작용이 되잖아.
이거는
두 번 썼어야 돼요. 그치? 여기서 코사인 한번 쓰고 여기서 코사인 한번 쓰고 두 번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같은 각을 두 번에 걸쳐서 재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재활용을 하는 법을 잘 모르니까 이제 그런 이런 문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도 이런 또 자, 이게 케이스 일 번. 자, 이 번 케이스 보자. 여기가 세타. 이렇게 한번 쓸 수 있고 이렇게 한번 쓸 수 있잖아. 그런데 여기서 묻습니다. 아니, 이 양반아, 이 각도랑 이 각도는 다른데 왜 두 번 쓰라 그래? 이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근데 코사인을 쓴다고 쓰자. 마이너스네? 그치? 얘는 파이니까 안 변해요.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줬다 하더라도 여기도 준 거랑 똑같아요. 자, 요거는 하도 많이 쓰는 거라 좀 빨리 할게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래. 그럼 예각일까 둔각일까? 구십 도 넘어갔겠지. 코사인 X좌표니까. 그치? 그래서 아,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면 아, 이미 이 각은 둔각이구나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예각이겠지 당연히. 양수입니다. 이거 더해서 백팔십 도지. 마이너스.
<coughs> 얘가 둔각이면 무조건 마이너스죠, 코사인은. 자, 그럼 이왕 한 거 사인도 정리하고 갑시다. 사인은 여기가 다 플러스지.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타를 사인으로 줬잖아? 그럼 이것의 사인은 똑같아요. 여기서 코사인을 줬잖아? 그럼 이것의 코사인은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요. 둔각은 마이너스, 예각은 플러스. 여기 써먹었지? 자, 이런 게 또 있습니다. 혹시 이각과 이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라는 거 혹시 기억나니? 그럼 됐잖아요. 이게 세타면 이건 당연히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러니까 여기 하나 줘도 이거를 당연히 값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요걸 정리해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쓰는 게 아니고 두 번, 세 번 쓰는 놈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안 쓰니까. 넓이 공식은 네가 찾아라. 넓이 푸는 거는 그냥 노가다니까 그냥 연습하면서 조금씩만 보시면 돼요. 근데 내가 왜 여기 부분을 그렇게 강조를 할까? 왜? 나오는 건 얘니까. 자, 이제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십삼 번 문제를 풉니다. 나는 이 문제를 풀 때 그림이 있다라고 해서 그림을 믿고 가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하나 읽으면서 따라가요. 자, 그림과 같이요. A, B, C가 있었는데 원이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가 A가 있었고 B가 있었고 C가 있었는데, 자, 에이비의 두 배가 비씨다 라고 했으면 여기 K라고 놓고 이케이라고 놓는 거 동의되니? 두 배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각 에이비씨, 에이비씨 요거 세타라고 합시다. 근데 그럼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라고 했지? 예각 둔각? 둔각. 코사인이 마이너스면 둔각. 아, 얘는 백 넘어가는구나 이제 이렇게 알았단 말이야. 자, 그래 놓고요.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이 원 위에 점 P가 있대요. 이렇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된, 넓이는 삼각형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지. 그치? 근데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길이가 제일 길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선하고 이 선하고요. 평행인 선을 그어요. 접선을 이렇게 그려요. 딱 접하게. 자, 여기서 이제 원칙 하나 가자. 자, 이것도 수능 독해입니다. 어떤 곡선이든지 간에, 어떤 곡선이든지 간에 직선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접선을 그려요. 여기 위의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되는 점은 이 점입니다. 접할 때는 그 점에서요. 원이 이렇게 있잖아요. 원위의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된다, 최대가 된다 할 때도 기울기가 같은 점을 그리는데 여기는 두 개가 그어지겠죠. 그럼 최소값은 어디냐면 여기가 됩니다. 최대값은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곡선에 직선이 나오잖아요. 키포인트는 다 접선이에요. 기울기가 같은 접선이 키포인트. 자, 근데 여기서 원은 굉장히 독특한 점을 갖습니다. 얘가 접선이잖아. 그치? 접선에서 수직으로 가게 되면 이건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중학교 때 원 문제 풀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고 반지름을 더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데 사실 이론적인 원리는 접선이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걸 푸는 애들이 얘를 못 풀어. 왜? 여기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안 배웠으니까 얘는 못 푸는 거야. 접선을 걸어놓고 풀었어야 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 문제 풀 때 이러지. 여기서 넓이가 최대가 될 때 하니까 이 직선하고의 거리가 최대가 될 때 하니까 난 접선을 그렸잖아요. 난 고수니까. 그러면 여기 접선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최대가 되는 애는 요렇게 되는 애일 거야. 근데 여기가 접선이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어디를 지나가게 됩니다. 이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요. 요게 독해로 알아뒀어야 되는 독해입니다. 문제 중에 숨어있는, 그러니까 니네가 어, 요런, 요런 원리들을 정리를 해야, 요런 게 백 개가 쌓여야 네가 수능을 다 맞는 거야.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지? 음, 자, 이때를 Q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큐에이가 육 루트 십이래요. 이게 육 루트 십이랍니다. 어? 근데 여기가 중심을 지나고, 그럼 이 길이도 당연히 이등변이 되겠죠.
중심에서 여기까지 가면 여기 이등변이 될 거 아니에요. 현을 원이 있었는데 중심에서 현까지 내리 수직으로 내리면 이등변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등변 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등변이 되니까 수직되면 당연히 이등변이 되죠. 그럼 얘가 이등변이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도 같아지겠죠. 여기까지 됐니? 자, 됐어요. 이거 줬지. 그럼 얘를 좀 이걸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의 코사인 값은 팔분의 오야. 그렇지. 이게 보는 눈이야. 자, 그러면 잘 봐. 요 값 줬지? 이 길이 줬지? 이 길이 줬지? 그럼 이 길이 겨나온 거야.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나? 안 되지? 그럼 코사인 법칙 써야지. 코사인 법칙 언제 쓴다고? 사인 법칙 안 될 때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자, 그럼 이 길이를 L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 아까 코사인 공식 어떻게 됐더라? L제곱은 저거 제곱하니까 육육은 삼백육십 더하기 삼백육십 빼기 이 곱하기 육육은 삼십육, 삼백육십 곱하기 팔분의 오가 되겠지? 왜 저쪽 거 코사인 쓸 거니까? 아까 여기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였으니까 여기는 팔분의 오가 될 거 아니니? 맞지? 음. 사, 사백오십, 칠백이십에서 빼주니까 L제곱은 이백칠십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됐지. 요 값 있지? 얘 있지? 미지수 두 개 있지? 그럼 K값도 겨나올 것 같은데? 맞지? 자, 그럼 여기서 또 코사인 갖고 써봅시다. 이백칠십은 사 케이제곱 더하기 케이제곱 빼기 사 케이제곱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팔분의 오잖아. 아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였잖아, 이쪽은. 얘 갖고 하는 것이다. 그럼 이제 K값이 겨 나옵니다. 이분의 십오 삼으로 약분하니까 오, 삼, 구십, 백팔십, 오로 약분해주니까 삼십육, K는 육. 됐죠? 자, K가 육이랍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는 십이가 됐겠지? 맞지? 마지막에 참 쓰잘데기 없는 짓 하나 하지? 여기서 여기까지 뭐라고? 삼분의 파이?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네. 자, 요것에 뭘 구하라고? 외접원의 반지름 내가 해석 뭐라 그랬지? 그렇지. 이 삼각형에. 근데 여기 마주보는 각각은 있잖아. 끝났잖아요. 어, 외접원의 반지름 하는 순간 사인 법칙이 해석이야. 그냥 보이는 손은 스크는 학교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사인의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십이는 이 알이 다죠. 이분의 루트 삼? 이 곱해주니까 답.
사인 어떻게?
사인 삼분의 이 파이? 사인 이거 저기 이거지? 삼분의 파이가 여기지. 삼분의 이게 삼분의 이 파이는 삼분의 파이 두 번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y좌표는 똑같잖아. 아, 너 사인 삼분의 이 파이를 어떻게 보면 되냐면 삼분의 파이가 두 번 같다 이렇게 봐. 삼분의 이 파이로 보지 말고 삼분의 파이가 삼분의 파이가 두 번 같다. 왜? 이게 파이를 세 조각 내면 얘잖아. 그럼 여기 여기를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 왼쪽 오른쪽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사인 육십 도 찾으면 돼. 아, 이게 사인 사분의 삼 파이가 겁나게 애들이 잘못된 게 뭐냐면 사분의 파이를 세 번 가라는 얘기요. 이걸 꼭 사분의 삼 파이로 기억하니까 이게 문제야. 야, 사분의 파이는 이거 네 조각을 내란 얘기잖아요. 이걸 하나, 둘, 셋 여기야. 그럼 얘랑 얘랑 똑같겠지.
그러면 얼마?
삼, 사인 삼분의 파이가 얼마지?
삼분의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얘도 이분의 루트 삼. 같은 y좌표니까.
사분의 삼
사분의 삼 파이는 사분의 파이가 얼마지? 이분의 루트 이잖아. 그럼 얘가 하나, 둘, 셋 여기잖아. 근데 요거 요거 각도 같잖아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 점이 y좌표, 이 점이 y좌표 당연히 같을 거 아니야. 근데 코사인이었으면 얘기가 다르겠지. 부호를 반대로 써주면 되겠지. 야, 그럼 너 육분의 칠 파이 하면 환장하겠다. 육분의 파이를 몇 번씩 가라고? 육분의 파이를 일곱 번 가라는 얘기니 여기 한 번 더 가라는 얘기는 아니냐?
마이너스
야, 육분의 파이를 여섯 번 가고 일곱 번 가면 여기잖아.
마이너스
그렇지! 그거. 네가 육분의 칠 파이를 괜히 막 이상하게 파이 플러스, 아니 육분의 파이를 일곱 번 가라는 얘기 아니니. 칠을 곱하라는 얘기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근데 요게, 아, 요게 삼각형을 푼다는 건 사실 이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가 봐도 그렇게 쉬워 보이는 문제는 아니잖아. 딱 봤을 때 너는 숨이 막혔잖아. 근데 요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건 뭐냐면 아까 그거겠지. 여기 제일 길이 있는 여기 접선 긋는 거. 그것도 독해가 됐어. 아마 여기서 제일 어려웠던 건 이거야. 여기 때가 최대다. 이걸 제일 어려워했을 거야. 보통의 문제에서. 근데 그리고 났을 때 나머지는, 그러니까 네가 이 문제를 풀 때도, 요 응용 문제를 풀어볼 때도 다 어떤 식으로 풀어봐야 되냐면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냐? 아니구나. 아, 그럼 코사인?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지 찾아보고 아니면 코사인인 거고, 그 다음에 각도를 두 번, 세 번 사방에서 응용해 먹어야 되는 거야. 응용해서 먹어야 돼. 그리고 계산을 좀 더럽게 내겠지. 여기까지 일단 되셨습니까? 자, 어, 넓이하고 넓이에 관련된 문제가 있는데 삼각형의 넓이 부분은 그냥 네가 문제 보면서 조금 공식 보세요. 거기는 뭐 수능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도 아닌 데다가 근데 특별하게 떠들어준 거 아니, 아이씨, 해주고 말아, 씨. 해주고 말아, 씨. <laughs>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니?
A B C.
응? 이분의 에이비 사인 세타 알아? 어, 그럼 뭐, 뭐 알면 별로 특별하게 떠들 게 없긴 해요. 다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는 거예요. 왜 넓이 뭐 특별하게 뭐 공, 공식 되는 게 없어서 거기는 그렇게 보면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인 언제 쓰고 코사인 언제 쓰는지 요 놈이 되게 중요한 문제가 돼요. 자, 일단 여기서 하나를 끊고.